인사드리겠습니다. 전문 레크레이션 강사 엠씨 주종환입니다. 어디에요? 어디야? 어디야? 어깨 한번 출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. 천천히, 천천히, 약하게, 약하게, 천천히. 조금씩 속도 올라가면 사십 킬로미터, 육십 킬로미터, 마지막 백 킬로미터. 콩이라는 단어만 으로 바꿔볼 겁니다. 하나, 둘, 셋. 어우, 잘 뽑았다. 갑니다. 준비, 시작.
킹, 땅, 강남.
어우, 잘한다. 통과. 좋아. 시작.
킹, 땅, 강남, 스카이, 콩.
육백 점 줄게. 고생 많았습니다. 다시 한번 옆반을 외치면서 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다 같이. 좋았어. 그렇지. 수유중학교 일 학년의 힘을 보여주세요. 다 같이. Hey! One, two, three. 좋았어. 저 퍼포먼스 할 수 있는 친구 무대 앞으로 모십니다. 음악 주세요. 좋았어. 좋아, 좋아. 좋았어. 우리 친구들 일 학년 이제 곧 종료가 되는 시점인데 마지막으로 오늘의 추억을 되새기고 함께하자라는 의미로 이 학년 가서도 잘 지내자는 마음을 담아서 기차 출발해 보도록 할 텐데요. 하나의 기차가 완성이 됐는데요. 지금부터 옆에 있는 친구와 양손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손을 한번 잡아주시고요. 손을 잡은 상태에서 왼손만 한번 들어볼까요? 왼손만. 손 내려주시고요. 이번에 오른손만 들어보겠습니다. 손 내려주시고요. 친구들이 한 손만 들어도 양손이 들리는 걸 알 수 있는데요. 선생님도 중학교로 나왔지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학교 생활은 혼자 할 수 없어요. 우리 반 친구들 그리고 존경하는 선생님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많은 추억을 쌓고 같이 가는 게 학교 생활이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부터 선생님이 수유중학교 일 학년이라고 외치면 우리 일 년의 고생한 마음을 담아서 고생했다, 사랑한다, 화이팅! 이라고 하면서 오늘 행사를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했다, 사랑한다, 화이팅! 가보겠습니다. 수유중학교 일 학년! 사랑한다!
네! 자, 오늘 함께 춤을 쏴준 다른 반 친구들, 우리 반 친구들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그리고 오늘 이런 자리를 있게 만들어준 거는 다 친구들의 존경하는 담임 선생님들이 있기 때문입니다. 선생님들에게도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